안녕하세요, 조씨입니다. 오늘 살펴볼 신발은 바로 요 녀석입니다. 사카이 이꺼이꺼 나코에서 당첨이 됐는데 이제서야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사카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사카이라는 브랜드는 꼼데가르송에서 디자이너로 있었던 아베 치토세가 설립하고 디자이너를 겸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사카이라는 명칭은 결혼 전 성을 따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즉, 성을 가지고 브랜드를 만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신발은 응모 당일도 인터넷 실검 일 위도 차지했을 뿐더러 새벽부터 줄서기도 했던 그 신발입니다. 그럼 신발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상자를 보면 전면에는 다른 협업 신발들을 모으는 재미를 위해 모으면 나이키 로고가 완성되도록 의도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노초나 빨파 제품이나 디자인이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나이키 로고가 양각으로 들어가 있으며 제품명은 나이키 엘디 와플 사카이라고 되어 있고 색상은 Green Gusto Safety Orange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제품 번호는 비브이 공공칠삼 삼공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에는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상자는 서랍형으로 이렇게 꺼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포장지는 협업 신발답게 나이키 사카이 로고가 프린팅된 종이에 둘러싸여 있으며 신발을 한 족씩 종이에 소중하게 감싸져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 신발을 보면 한 족씩 더스트 백에 담겨 있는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과 검정색 끈, 그리고 흰색 끈이 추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카이 이 녀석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코탭을 확인해보면 가죽 제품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소재는 어퍼에 소가죽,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합성 가죽이 쓰였고 안감에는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outsole에는 합성 고무가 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청담 사카이에서 구매한 제품은 나코탭이 없고 사카이 나이키 로고가 프린팅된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퍼의 경우 전체적으로 구멍이 뚫려있는 메쉬 재질로 되어 있으며 잘 찢어질 것 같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앞코 부분은 스웨이드 가죽이 쓰였으며 초록색 위에 노란색 가죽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와플 밑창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텅 부분의 경우도 가죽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앞코와 반대로 노란색이 밑에, 위에는 초록색 가죽이 쓰였습니다. 또 끈은 기본으로 흰색 끈과 회색 끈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통도 이중으로 되어 있고 위에 있는 설포는 마감 처리가 되어 있지 않으며 나이키 스포츠웨어 라벨이 있고 안쪽에 있는 설포는 잘 마감되어 있는 소재로 되어 있으며 나이키 사카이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You live a high life, limousines through your fantasies. You never knew it, but you were my lifeline. You got me drowning in the sea. You left my heart in pain.
신발의 바깥쪽에도 나이키 스우시가 이중으로 되어 있고 검정색이 밑에, 위에는 오렌지색 스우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나이키 퀄리티가 나이키 퀄리티하다는 점인데요. 보시다시피 스우시 꼬리 부분이 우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안쪽과 바깥쪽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뒷부분을 살펴보면 위에는 나이키 사카이가 겹쳐진 프린팅이 들어가 있으며 중간 부분은 앞코와 같이 초록색 가죽이 밑에, 노란색 가죽이 위에 덧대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인솔에는 나이키 사카이라고 되어 있으며 신발 라벨은 인솔이 아니라 신발에 부착되어 있고 인솔은 본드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안쪽에서도 바깥이 보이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으며 뒤쪽은 보풀이 잘 일어날 것 같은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outsole을 살펴보겠습니다. outsole은 일본의 나막신이 생각나는 디자인이며 하단은 와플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넘버링이 들어가 있는데 신발의 개수를 의미하는 넘버링이 아니라 outsole을 상징하는 넘버링 같습니다. 그럼 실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live a high life, limousines through your fantasies. You never knew it, but you were my lifeline. You got me drowning in the sea. You left my heart in pain. Yeah, you don't have to admit it now. You want me to stay, but I can barely use it now. You left my heart in pain.
저는 반바지에 초록색 네온 양말과 함께 착용해 보았는데요. 이 신발도 안쪽이 잘 비춰져서 양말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발볼이 없고 발등이 높지 않으시다면 정사이즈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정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앞코 부분이 살짝 남더라고요. 발등이나 발볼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착용감도 좋았으나 신으면서도 계속 걱정되는 부분은 upper mesh 재질이 찢어질까 계속 걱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발매 당일까지 그리고 지금도 핫한 사카이 나이키 콜라보의 엘디 와플 신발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발매 전 그리고 발매 당일보다 지금 resell가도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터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quality만 빼면 여름에 신기 너무 좋은 sneaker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of my mind. As I fall apart, you begin to.